오늘은 할로윈이다. 합법적으로 어른들한테서 사탕을 뺏어올 수 있는 날이지. 할로윈이 끝나기 전에 얼른 모든 집에서 사탕을 받아오자. 아마 우리 마을에 이 스물한 채의 집이 있으니 스무 종류의 사탕을 받아오면 되겠다. 여러 사람들을 만나서 스무 종류의 사탕을 받고 집으로 돌아오자. 가자! 마잼민이 간다! 어른들의 사탕을 전부 뜯어먹을 수 있는 그날까지. 오, 아, 할로윈 분위기 너무 좋은데? 아, 여기 완전 할로윈 행사하고 있네. 이게 뭐야 이거? 얘는 왜 이러고 있는 건데? 아, 아, 뭐야 이거 튕겨져 나와 이거. 해피 할로윈! 오. 자, 사탕이나 한번 뜯으러 가볼까? 똑똑똑.
안녕 꼬마야. 너 사탕 받으러 왔니? 근데 꼬마야, 너 이대로 사탕을 계속 받는다면.
더빙이냐고. 아, 이거 가면라이더야? 아, 뭐야, 변신했어. 아, 사탕을 주긴 했네. 백이 호 Trick or treat.
안녕 꼬마야. 사탕 받으러 왔니? 사탕을 받고 싶으면 내가 내는 퀴즈를 맞히면 돼. 첫 번째 문제. 언더테일에서 나오는 괴물 중 틀렸어, 이 간고등어야.
뭐야 아저씨. <laughs> 와, 상상치도 못했네. 와, 모션 부드러운 거 뭐냐? 아, 이거 사탕인가 이거? 아, 보석 사탕. 야, 이거 사탕을 얻은 게 아니잖아. 이건 사탕을.
안녕 꼬마야.
아저씨!
사탕 받으러 왔니?
다시 도전하러 왔어요.
사탕을 받고 싶으면 정답이야. 꽤 하는데?
야! 쟤 지나가면서 백육십구 그리면서 지나가. 아, 아까 쓰러뜨릴 때 제대로 쓰러뜨렸어야 됐는데 좀 약하게 쓰러뜨렸나 보다. 아. Trick or treat!
아, 이거 언제 끝내지? 아, 이거나 먹어.
대사 안 맞잖아. 대사 하나도 안 맞잖아. 적어도 대사에 적혀있는 거는 읽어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 백사 호 Trick or treat! 어? 배기음 소리가 들려온다.
오, 드디어 최적화에 성공을 했어.
어, 뭐야 이거.
어서 마크라이더를 만들러 가야 해.
이게 뭐냐고. <laughs>
빠빠빠빠빠라빠빠빠빠빠라빠빠빠라빠빠빠.
야, 이거 마인크래프트에 너무 광적인 진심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 브금 들었어 방금? 이 브금?
빠빠빠빠빠라빠빠빠빠빠라빠빠빠빠라빠빠빠.
저거 밑에 카트도 지나가요.
오, 드디어 최적화에 성공을 했어.
아, 아 그러네.
어서 마크라이더를 만들러 가야 해.
아, 아 여기서 카트 만들고 최적화한 카트 만들고 지금 카트 만들러 간 거구나.
빠빠라바라빠빠빠.
야, 근데 이 사람들 나한테 사탕을 제대로 준 사람이 한 명밖에 없는데요. 야, 떨어뜨리고 가는 거잖아 그냥. 미출식 카트 사탕.
<laughs> 어이가 없네 이거. 백오 호 Trick or treat! 뭐야 이 사람은.
감히 사탕을 받으려 하다니 승부다.
승부다!
느려.
오 뭐야. <laughs> 졌잖아. 아, 저 힘없이 쓰러지는 거 뭐냐고. 아, 전체적인 애니메이션을 담당했다고요? 퀄리티가 장난 아닌데? 집에서 컴퓨터 작업을 너무 오랫동안 했나봐. 운동을 하나도 안 했나봐. <laughs> 지가 공격해놓고 지가 혼자 쓰러지네.
뭐? 사탕을 달라고? 사탕이 없는데. 딱히 줄 건 없고. 이 맵이라도 가져가.
Trick or treat! 뭐야, 스티브잖아.
안녕 꼬마야, 사탕 받으러 왔니?
야,
즐거운 할로윈 보내렴.
오, 정말 평범해. 정말 평범한 캐릭터에 정말 평범한 이름에 정말 평범한 티티에스에 정말 평범한 사탕이야. 깨물면 내 이가 나갈지도 모른다고? 아, 평범한 사탕은 아니군요. 여기가 이백삼 호 Trick or treat!
안녕하세요, 아저씨. 이거 드릴게요. 대신에 같이 다녀도 되나요?
대신에 같이 다녀도 되냐고요?
고마워요.
아, 왜 대답 안 했어?
아저씨, 저는 사탕 안 줘요?
뭐야? 얘 따라오잖아. 왜 팔을 이렇게 쭉 벌리고 따라오는 거야? 그리고 그래 좋아 예 좋아요 yes yes good 이거 no는 없잖아 선택지에.
아저씨, 거리에서 뛰면 안 돼요. 아저씨 집엔 재밌는 거 없어요?
조용히 해! 말하고 있잖아.
아야, 메리 크리스마스.
뭘 메리 크리스마스야. 다른 문을 두드리기 전까지 계속 따라온다고? 저 스티브한테 일단 말 걸어서 일단 얘 좀 없애야겠다. 대사 겁내 다양한 거 봐라 이거.
아저씨, 표정에 변화를 좀 줘봐요.
대사 이거 지금 정성 봐라 이거.
조금만 잘 있어요, 아저씨.
빨리 고르면
안 되나요?
어, 떼어냈어.
안녕 꼬마야, 사탕 받으러 왔니?
아우, 시끄러워 죽는 줄 알았네. 이백사 호. 어? 여기 근데 여기 사다리가 있네? 여기는 뭐냐? 어?
꺼져라 몬스터.
아!
그냥 이번만 봐주겠다.
아! 아까 여기 구멍이 있는 걸 봤거든요, 멀리서? 아, 뭔가 했더니 나 날려보내려고 있는 곳이었구나. Trick or treat!
어이 꼬마, 남의 집문을 함부로 두드리다니. 그러므로 승부다. 뭐야, 몬스터볼이 없다고.
어, 갑자기?
어, 어쩔 수 없네. 대신에 이 사탕이라도 가져가렴.
근데 모션 진짜 부드럽다. Trick or treat!
와.
야! 내 사탕! 열심히 모아왔는데 이거 다 가져간다고? 얘 누구야 얘? 얘 밴해버려.
와.
와, 먹는 모션 열받는 거 봐. 그 자리에서 얼굴 돌려서 먹는 거 봐 저거. 와, 삼백오 호였어 심지어. 아, 다행이다. 삼백일 호부터 돌다가 삼백오 호에서 다 뺏길 뻔했네. 아, 그래도 삼백오 호부터 열어봐서 다행이네요. 센즈? 뭐야 이거.
삼백일 호 Trick or treat.
안녕, 꼬마야. 사탕 받으러 왔니? 특별히 너에게는 사탕을 두 개 줄게. 잠만, 하나밖에 안 받았다고?
와, 어 뭐야?
힝, 속았지?
너냐? 이 녀석이었네. 얘였네. 아하.
돌을 캤다.
낮게 재생되잖아.
힝, 속았지?
얘 이거 다른 사람인데? <laughs> 야, 이 소리는 다른 사람인데? 너 누구야? <laughs> 설마 그때부터 준비 중이었던 거냐고 이거. 아니지. 그, 그때 썼던 거 지금 응용한 거지. Trick or treat.
안녕, 좋은 할로윈 되렴.
뭐야?
너도 마왕님 믿어보지 않을래? 어서 마왕님께 제물을 바쳐봐.
아, 참 좋은 시간 되세요. Trick or treat. 어?
아, 반갑습니다. 처음 뵙는 분이네. 뭐, 지금도 최전방에선 난전이 계속되고 있어요. 몬스터들은 호박을 쓰고 무지성으로 서부 전선을 향해 몰려오고 있고, 무민들은 폭죽을 쏘며 우리의 목을 서서히 조여옵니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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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명심해라 신병. 나는 군단이다.
오! 뭔진 모르겠지만 퀄리티 쩔어. <laughs> 방금 뭐야? 마인크래프트 무비 같은 거 아니었어요? 뭔지 모르겠는데 퀄 쩔어. 뭐야? 어떻게 한 거야? <laughs>